늦은 장마가 시작이 됐네요. 뭔가 이번 장마가 늦게 시작한 만큼 오래 갈 수도 있고 심상치 않다고 곳곳에서 이 얘기가 들려오는데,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여름 신발 이 부 장마철 신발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무난한 선택지로는 문스타. 하, 재작년부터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슈즈인데 작년에는 이게 품절 대란이 났었고 정말 많은 편집샵에서 바잉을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접근성도 좋고 남자들이 무난하게 활용하기 좋은 슈즈라 생각이 들어서 무난 깔끔하게 활용하기 좋은 레인부츠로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오, 역시 레인부츠다 보니까 당연히 완전 방수, 예, 든든하죠. <laughs> 아 근데 이번에 또 문스타 팔백십 라인 중에 모카 슈즈 쉐입의 신발도 많은 각광을 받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list up을 해두긴 했는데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신발이 그 쌍마웨이 형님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형님이 또 자세하게 리뷰를 해주셨지만 모카 슈즈 쉐입이다 보니까 발꿈치 사이로 물이 조금 샌다고 하니 이거 또 형님네 가서 리뷰를 확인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로스트 가든에서도 트레통과 협업을 해서 레인부츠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기존에 트레통에 있는 Ahus 모델을 살짝 디벨롭한 것 같은데 대략 팔 년 전쯤 저희 때 많이 신었던 덕부츠가 생각이 나면서 덕부츠를 트렌디하게 재해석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덕부츠 느낌 살려서 굉장히 남자답게 신을 만한 레인부츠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상단을 보시면 이제 첼시 부츠처럼 사이드 고어가 달려있어가지고 이제 신고 벗기는 굉장히 편리하나 방수가 될란가 좀 의심스럽죠. 그래서 제가 한번 실험해봤는데요. 고무처럼 완전히 다 튕겨내는 건 아니고 겉부분만 살짝 젖는데 그래도 건조가 되게 빠른 편이기도 하고 직접적으로 물 뿌리지 않는 이상 뭐 장마철에 쓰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좀 신어보니까 여기 안감이 되게 부드러워서 발까짐도 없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신고 있으나 확실히 신발이 이게 좀 묵직한 맛이 있긴 하네요. 무게감이 좀 있다는 점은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조셉트에서도 이제 아모스라는 레인부츠가 새로 나왔는데 정말 매력있는 포인트가 너무나도 많은 제품이에요. 일단 동그스름한 것이 약간 문부츠나 써네이 느낌도 막 나고 캐주얼하게 코디하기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이제 고무가 아니라 가죽이에요. 가죽. 가죽이면 물에 닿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스포츠 브랜드에서 많이 사용하는 특수 코팅 가죽을 사용해줘가지고 이렇게 방수 확실하게 해주고, 예, 가죽도 안 상하고 편안하네요. 예. 그리고 이것도 제가 좀 신어봤지만 여기 안감이 이제 네오프렌 소재로 돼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막 슬림도 없고 그래서 착용감이 굉장히 편안했지만 다른 거보다 이게 정말 가볍습니다. <laughs> 진짜 확실히 고무가 아니라 가죽을 사용해줘서 그런 것 같은데 이 부분에서 착용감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다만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전형적인 레인부츠의 쉐입은 아니라서 취향이 좀 많이 탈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본인 스타일과 취향 체크 한번 잘 해보시고 오, 이거 괜찮다 싶은데 하시면 이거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 팔만 삼천 원 정도 하니까 취향 체크해보고 들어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다음은 제가 저번 할인 때 샀던 블런드스톤. 블런드스톤 사실 레인부츠라기보다는 첼시 부츠 안전화로 좀 많이 찾으시는 호주의 부츠 브랜드인데 블런드스톤이 또 방수도 되기 때문에 남자분들이 레인부츠 대용으로 정말 많이 찾으셔서 제가 실험해보기 위해 가져왔습니다. 일단 제가 신는 천구백십 모델은 기본적으로 스웨이드 가죽이라 기본 모델처럼 완전 발수는 아니고 어느 정도 물이 스며드는 건 있는데 이게 오일 가공을 한 스웨이드이기 때문에 겉에만 가볍게 젖는 정도로 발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벼운 장마 때 활용하기엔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신발 안에 들어오고 이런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 예. 근데 굳이 레인부츠가 아니어도 좋을 것 같은 게 신어보니까 확 느낀 게 가볍다, 편하다, 스타일리시하다 요 세 단어로 정리가 될 정도로 정말 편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다만 이제 제가 또 방수된다고 신나서 데님이랑 좀 입었더니 이렇게 이염이 조금 됐는데 빈티지 한번 살아나서 오히려 좋잖아. 완전 럭키 비키즈네. 근데 이염 예민하신 분들은 좀 참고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이게 정말 많은 편집샵에 입점이 돼 있는 만큼 접근성이 꽤나 좋기 때문에 굳이 이 모델이 아니더라도 블런드스톤이란 브랜드 자체를 한번 경험해보시면 정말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은 머렐! 벌써 몇 년째 소개를 드리는데 물난리 났을 때 제가 이거 신고 덕을 많이 봐가지고 그 기억에 좀 세게 남았나 봐요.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 오늘 제가 진짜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 유제품이 아니라 바로 유제품인데 유제품을 베이스로 살짝 디벨롭을 해가지고 신발처럼 끈으로 묶을 수 있게 막 새로 만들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제 취향이긴 한데 머렐이 호불호가 정말 많이 갈려요. 머렐을 보면 올까요? <laughs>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는 저희 개인적인 희망을 담아서 소개를 해드리고 이번 여름 신발 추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여름 신발 싹 모아서 소개를 한번 해드렸는데 아무쪼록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참고가 되셨다면 좋겠고, 아니 이게 이런 컨텐츠 할 때마다 늦어져서 정말 죄송합니다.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뭔가 늦더라도 마음에 드는 걸로 제대로 해보고 싶은 욕심이 자꾸 커져가지고 자꾸 늦어지는 것도 있고 오만 달성도 했고 그 사무실 한 지 벌써 일 주년 됐거든요. 또 한 단계 진화를 해야 되지 않을까 고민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머리도 복잡한 요즘인데 제가 고민이 생기면 여러분들과 나누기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세한 건 추후에 그 쉬엄쉬엄 영상에 좀 담아보도록 하고요. 기다려주시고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영바!